여러분, 오늘 제가 충격적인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라면을 먹어야 하는 이유와 구십구 퍼센트가 오해하고 있던 라면의 진실, 지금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라면은 건강식품입니다. 십 년, 이십 년 동안 우리는 완전히 속아왔습니다. 방부제가 가득하다, 엠에스지 덩어리다, 먹으면 살찐다, 몸에 해롭다, 모두 거짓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이 십 년간 믿어왔던 상식이 완전히 무너질 겁니다. 라면에 대한 놀라운 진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증명해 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 당장 라면 끓이고 싶어지실 겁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웰에이징 연구소 한의사 이미소입니다. 첫 번째 반전입니다. 라면에는 방부제가 한 방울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유통기한 육 개월인데 방부제 없다고? 네, 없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수분 때문입니다. 미생물이 살려면 수분이 십이 퍼센트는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라면은 고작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입니다. 미생물이 살 수가 없어요. 이건 화학 방부제보다 훨씬 안전한 천연 보존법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초코파이도 똑같은 원리예요. 그런데 왜 라면만 나쁘다고 했을까요? 예전에 쥐 실험 이야기 들어보셨죠? 라면만 먹인 쥐가 죽었다고. 그건 라면에 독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영양 불균형 때문이에요. 밥만 석 달 먹어도 똑같이 죽습니다. 이제 진실을 아셨습니다. 방부제 걱정 완전히 버리세요. 두 번째 반전입니다. 라면은 영양 균형이 완벽합니다. 설마 그럴 리가? 하시죠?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양학 권장 비율은 탄수화물 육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 퍼센트, 지방 이십 퍼센트입니다. 신라면은 어떨까요? 오백오 칼로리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이 거의 정확히 맞습니다. 한 끼 식사로 완벽한 겁니다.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라면에는 칼슘이 백사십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우유 한 잔 수준이에요. 비타민 비투도 들어있어서 면이 노란색입니다. 이게 정크푸드입니까? 아닙니다. 제대로 된 한 끼 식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세 번째 반전입니다. 나트륨 때문에 라면 나쁘다고요? 그럼 다른 음식들은요? 충격적인 사실 알려드립니다. 라면 한 개, 나트륨 천사백 밀리그램입니다. 많죠? 그런데 초밥 일 인분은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라면보다 많아요. 갈비탕은 이천오백 밀리그램입니다. 김치찌개는 이천 밀리그램 넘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칼국수입니다. 삼천 밀리그램 넘어갑니다. 라면의 두 배입니다. 그런데 왜 라면만 욕먹습니까? 초밥 먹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칼국수 건강에 나쁘다는 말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죠?
라면만 억울하게 누명 쓴 겁니다. 물론 국물 다 드시면 나트륨 많아집니다. 그래서 국물 적게 드시면 됩니다. 그럼 다른 음식보다 훨씬 건강합니다. 네 번째 반전입니다. 엠에스지 때문에 몸에 해롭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라면 스프는 멸치, 다시마에서 추출한 천연 재료로 만듭니다. 합성 엠에스지 거의 없어요. 멸치와 다시마는 한의학에서도 인정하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담을 풀어줍니다. 이게 해로운 음식입니까? 천만에요. 건강식품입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반전 모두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방부제 없고 영양균형 완벽하고 나트륨은 다른 음식과 비슷하고 엠에스지도 천연입니다. 그럼 이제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라면은 건강식품이 맞습니다. 그럼 왜 십 년, 이십 년 동안 라면은 나쁘다고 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라면만 먹으면 당연히 나쁩니다. 어떤 음식이든 한 가지만 먹으면 영양 불균형 옵니다. 둘째, 국물까지 다 마시면 나트륨 과다입니다. 셋째, 튀긴 라면을 매일 먹으면 지방 과다입니다. 문제는 라면이 아니라 먹는 방법이었던 겁니다. 올바르게 먹으면 라면은 완벽한 한 끼 식사입니다. 이제 어떻게 먹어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매일 드셔도 괜찮습니다. 집중하세요. 라면을 완벽한 건강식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첫째, 달걀 하나 넣으세요. 부족한 단백질이 완벽하게 채워집니다. 달걀은 영양을 보충하는 최고의 식재료입니다. 둘째, 채소 넣으세요. 파, 다시마, 청경채 뭐든 좋습니다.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이 채워집니다. 파는 몸의 기운을 돕고 다시마는 담을 풀어줍니다. 셋째, 순두부 넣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순두부는 열을 식히고 수분을 보충합니다. 나트륨도 순화시키고 단백질도 추가됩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넷째, 국물은 반만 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나트륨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다섯째, 스프는 삼분의 이만 넣으세요. 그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완벽한 영양 균형, 적절한 칼로리, 적정한 나트륨. 건강식품이 됩니다. 매일 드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합니다만 더 건강하게 드시는 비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첫 번째 비법, 식초 한 스푼 넣으세요. 라면에 식초? 네, 맞습니다. 식초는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식초는 세 가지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식초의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냅니다. 둘째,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라면의 탄수화물이 급격히 흡수되는 걸 막아줍니다. 당뇨 예방에 탁월합니다. 셋째, 소화를 돕습니다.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밀가루 소화를 편하게 만듭니다. 식초 한 스푼만 넣어도 라면이 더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 비법, 유기농 재료로 만든 라면을 선택하세요. 요즘은 유기농 라면도 많이 나옵니다. 밀가루도 유기농, 스프도 천연 재료, 심지어 면도 튀기지 않은 건면 제품들이 많아요. 유기농 라면의 장점이 뭘까요? 첫째, 화학 첨가물이 전혀 없습니다. 둘째, 밀가루의 질이 훨씬 좋습니다. 농약 걱정 없고 영양소도 더 풍부합니다. 셋째, 스프가 정말 천연입니다. 합성 조미료가 아니라 진짜 멸치, 진짜 다시마로 만듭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훨씬 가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유기농 라면 드시는 걸 강력히 추천합니다. 세 번째 비법, 들기름이나 참기름 몇 방울 넣으세요. 한의학에서 좋은 기름은 몸에 윤기를 주고 장을 부드럽게 합니다. 특히 들기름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라면의 튀김 기름을 좋은 기름으로 바꿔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비법, 생강 조금 넣으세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특히 겨울에 라면 드실 때 생강 넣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 라면보다 훨씬 더 건강합니다. 나트륨 배출, 혈당 억제, 소화 촉진, 화학 첨가물 제로, 좋은 기름 보충. 이 정도면 완벽한 건강식이 아니고 뭡니까? 라면 선택도 중요합니다. 뒷면 영양정보 꼭 확인하세요. 포화지방 낮은 제품 고르세요. 나트륨 낮은 제품 고르세요. 가장 좋은 건 건면입니다. 튀기지 않아서 지방이 훨씬 적습니다. 요즘 건면도 종류 많습니다. 맛도 좋아졌어요. 개인적으로 저도 건면 자주 먹습니다. 가능하면 유기농 인증받은 제품 선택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 반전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라면이 소화에 나쁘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느끼한 음식 먹고 속 안 좋을 때 라면 먹어보세요. 얼큰한 국물이 위장을 확 풀어줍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얼큰한 맛은 기운을 소통시킨다고 봅니다. 물론 체질에 따라 다릅니다. 밀가루 소화 안 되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하지만 대부분은 오히려 속이 편해집니다. 이것도 놀라운 반전이죠. 라면이 소화제 역할까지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라면은 건강식품입니다. 방부제 없습니다. 영양균형 완벽합니다. 나트륨은 다른 음식과 비슷합니다. 엠에스지도 천연입니다. 달걀, 채소, 순두부 넣으면 완벽한 한 끼 식사입니다. 여기에 식초 한 스푼, 유기농 라면, 들기름 몇 방울, 생강 조금만 더하면 어떤 건강식보다 훨씬 좋습니다. 십 년, 이십 년 동안 우리는 속았습니다. 오늘부터 라면 마음껏 드세요. 죄책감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해집니다. 단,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드세요. 그럼 매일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믿으시죠? 오늘 저녁 당장 라면 끓이세요. 달걀 넣고, 채소 넣고, 순두부 넣고, 식초 한 스푼 넣고, 국물 반만 드세요. 완벽한 건강식이 됩니다. 오늘 영상 충격적이셨죠? 십 년간 믿었던 상식이 무너졌습니다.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떳떳하게 드세요. 건강식품 맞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오늘 저녁 라면 먹겠습니다 남겨주세요. 제가 응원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최애 라면 조합도 알려주세요. 식초 넣어 드시는 분 계신가요? 유기농 라면 추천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 건강 지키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웰에이징 연구소 한의사 이미소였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